잘 지냈어요? 네. 네, 편히 앉으세요. 네. 벌써 이월이 됐습니다. 네, 오늘 할 법문은 여러분들한테 다소 충격적인 내용일 수 있으니까 어, 놀라지 마시고 집중해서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 화엄경이라고 들어보셨죠? 네, 화엄경의 마지막 품이 입법계품인데, 입법계품의, 입법계품의 내용은 선재동자라는 이 수행자가 오십삼 선지식을 찾아다니면서 법문을 청하고 깨달음을 얻는 그런 과정, 그러니까 구도의 여정을 그려놓은 게 입법계품의 내용이에요. 근데 그 오십삼 선지식을 만나는 과정 중에 여섯 번째에 만나는 분이 누구냐? 해탈장자라는 분이에요. 요 입법계품의 내용에는 이런 불교의 수행자만 있는 게 아니고 뭐 불교의 스님도 있고, 또 외도에, 그러니까 불교 이외에 다른 바라문도 있고, 그다음 일반인 왕도 있고, 또 장자, 그러니까 아주 재물이 많은 사람 장자도 있고, 심지어 어, 유가, 그러니까 이렇게 술 파는 곳 있죠. 어, 그런, 어, 그런 데에서 계신 그 선지식도 만나는 이런 장면들이 있고 그래요. 이제 이렇게 선재동자가 오십세 명의 이런 선지식을 찾아다니는데 그 여섯 번째가 바로 해탈장자예요. 이 해탈장자에게 가서 이제 법문을 듣는데 그 법문의 내용이 지금 여러분 보시는 저 내용이에요. 한번 읽어볼게요. 선남자여, 내가 이 해탈문에 들어갔다가 나올 적에 저 여래께서 여기 오시지도 않고 내 몸이 거기 가지도 않나니, 모든 부처님이나 내 마음이 모두 꿈과 같음을 알며, 모든 부처님은 그림자 같고 내 마음은 물 같은 줄 알며, 모든 부처님의 모습과 내 마음이 환상과 같음을 알며, 모든 부처님과 내 마음이 메아리 같음을 아나니, 나는 이렇게 알고 이렇게 배없는 부처님이 모두 제 마음으로 말미암은 줄을 생각하노라. 이렇게 법문했어요. 자, 해탈장자가 당신의 깨달음을 이제 선재동자에게 설하는 내용이에요. 여래께서 여기 내 이 깨달음의 해탈문에 오시지도 않고 내가 거기에 가지도 않는다. 이게 뭐냐? 해탈장자의 깨달음의 문에 부처님이 오시지도 않고 가시지도 않고, 부처님 오시지도 않고 내가 가지도 않고, 이건 뭐냐? 거래가 없다는 얘기예요. 생사 거래가 없다는 뜻이에요. 뭔가 생겼다 사라지고, 뭐가 왔다 갔다, 누가 오고 가고 하는 이런 본래 오고 가고 하는 일이 없다는 거예요. 와도 온 일이 없고 가도 간 일이 없다, 이런 뜻이에요.
왜 그런가? 지금 그 충격적이라 했던 내용이 이제 그 다음 구절인데, 모든 부처님이나 내 마음이 모두 꿈과 같음을 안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모든 부처님이 그림자 같다 그랬어요. 여러분, 꿈과 같은 것은 있어도 있는 게 아니죠. 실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어. 부처님이 그림자 같다 그랬어요. 그 밑에 뭐 꿈, 그림자, 그 다음에 환상, 메아리, 이게 다 같은 거잖아요. 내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일체 유위법은 일체 인연으로 말미암아 있는 법들은 꿈과 같고 환과 같고 그림자 같고 메아리 같고 물거품 같다고 설명드렸잖아요. 지금 모든 부처님이라고 그랬어. 모든 부처님이 메아리 같고 환상과 같고 꿈과 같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믿고 있는 부처님은 뭘까? 우리는 지금 뭘 믿고 있는 걸까? 과연 우리는 무엇을 믿어야 될까요? 메아리 같고 환상 같고 꿈과 같다면 믿을 것이 돼요, 안 돼요? 빨리 대답해. 이게 어려워요? 꿈과 같고 환과 같고 메아리 같고 환상과 같다면 이건 믿을 게 돼야, 안 돼? 안 되죠? 과연 우리는 뭘 하고 있는 걸까? 이 해탈장자가 깨달음을 이루고, 이루고 난 다음에 그 깨달음의 경지를 봤더니 모든 부처님과 내 마음이라고 하는 것, 이런 일체 모든 것들이 전부 다 그림자 같고 꿈과 같고 환상과 같고 메아리 같다고 그랬어요. 그림자도 있긴 있어. 이게 보면 그림자가 있잖아요. 여기 보면 그림자 있잖아요. 근데 있는 게 실제로 있는 게 아니잖아요. 꿈도, 꿈을 꿀 때는, 꿈을 꿀 때는 분명히 산하대지 삼라만상이 전부 다 펼쳐져 있어가지고 실제 하는 것 같아. 그 가운데에서 울고 웃고 좋고 싫고 온갖 일들이 다 벌어지죠. 그렇지만 꿈 깨고 나면 아무 일 없죠. 그냥 내 방 안에 그냥 내 이불 위에 그대로 편안하게 누워있는 거지. 그대로 있잖아요. 온갖 일들이 펼쳐졌는데 펼쳐진 일이, 그렇게 온갖 일들이 펼쳐질 때에도 펼쳐진 일이 없는 거죠. 지금 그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믿겨져요? 지금 우리가 이렇게 불상을 모셔놓고 뒤에 탱화를 해놓고 이 법회를 한다고 하고 기도를 하고 이렇게 하는 일들이 과연 이게 무슨 일일까? 지금 그림자 같은, 그림자를 보면서 그림자 같은 일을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 해탈장자가 지금 선재동자한테 그렇게 법문하고 있다니까 네가 나에게 와서 지금 법문을 청하는데 네가 나에게 와서 법문을 청하는 이것이 내가 부, 부처님이 나에게 온 적도 없고 내가 부처님 세계로 간 적도 없고 본래 오고 가는 일이 없어. 생사, 생사 거래하는 일이 없고 뭔가 출몰하는 일도 없고 늘었다 줄다 하는 증감 말이야. 늘고 줄고 하는 일도 없고 깨닫고 깨닫지 못하고 깨닫지 못했던 것이 다시 깨닫게 되고 또 깨달았다가 또 흐리멍텅해져가지고 다시 못, 못 깨닫게 어리석게 되고 이렇게 하는 일들이 지금 본래 아닌 것이다. 근데 그 근본을 들여다봤더니 부처님이나 모든 부처님이라 했어. 모든 부처님이나 내 마음의 일체 모든 것들이 전부 다 그림자 같고 환상 같고 물거품 같고 꿈과 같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과연 지금 나는 뭘 하고 있는 거냐? 지금 내일 모레 입춘이라고 지금 입춘기도 붙였을 텐데 지금 입춘 기도를 기도하는 건 도대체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거냐? 뭐를 향해서, 무엇을 향해서, 누가 무슨 짓을 지금 그 사 가운데서 지금 하고 있는 거냐? 이게 지금 받아들여지냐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다른 선지식이 있는데 승열바라문이라는 선지식이 있어요. 승열바라문은 바라문이야. 우리 불교 집안에 우리 승단의 수행자가 아니에요. 이게 저 바라문교의 수행자예요. 바라문교의 수행자. 그 수행자한테 가가지고 이제 법문을 들어라라는 말을 듣고 이 선재동자가 가서 법문을 듣는데, 여러분 지금 이렇게 부처님도 부처님도 환상과 같고 꿈과 같고 그림자 같다는 게 이 법사의 법문이 지금 여러분 받아들여집니까? 안 받아들여지죠? 너무나 당연한 현상일 수도 있어요. 어. 나는 부처님은 정말 절대적인 분이어서, 부처님은 거룩하고 성스러운 분이어서 그렇게 부처님께 늘 기도하고 의지하고 부처님께 귀의하고 그렇게 알고 나는 불교를 지금까지 믿어왔는데 갑자기 부처님이 그림자 같고 환상 같고 꿈과 같다니. 그런데 지금 제가 이 법문을 하는 이유는 이런 부처님의 근본 가르침을 여러분들이 비록 당장은 받아들이지 않더라도 믿는 신용이라도 해야 된다. <laughs> 지금 그 얘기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 승열바라문한테 가가지고 법문을 청해라라고 했더니 선재동자가 갔어. 근데 이 승열바라문은 어디에 있는 사람이냐? 불꽃이 막, 막 일어나는 곳에 있는 분이야. 불꽃이 막 일어나는 곳인데 여러분 불 속에 뛰어들면 어떻게 됐어? 타 죽겠죠? 그럴 거 아니에요? 어. 근데 승열바라문을 딱 만났네? 만나가지고 제가 당신에게 법문을 청하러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승열바라문이 선재동자한테 이 칼산에 올라가가지고, 도산이라고 돼 있어요. 칼산, 칼로 돼 있는 산에 올라서 거기서 불꽃 속으로 뛰어내려라. 이렇게 법문을 하는 거야.
그냥 우리 이렇게 푸른 산이 아니고 칼로 된 산, 칼로 된 산에 올라가기도 힘들 뿐더러 칼로 된 산에, 산에 가면 움직일 때마다 다 베일 거 아니에요. 얼마나 위험해서 삐끗하면은 죽는 거 아니에요? 그 칼산에 올라서 칼산에서 불구덩이 속으로 뛰어들어라 이렇게 법문하는 거야. 그러면 선재동자의 마음은 어떨까? 선재동자한테 마음, 마음에 의심이 들었어. 아니, 이 몸 받기가 얼마나 어려운데. 그렇잖아요. 우리가 수억 번의 세월을 오면서 그나마 다행스럽게 지금 인간 몸 받고 태어난 거 아니에요? 이 사람 몸 받기 어렵고, 사람 몸 받기 어려운데 더 어려운 것이 불법을 만나는 게 어렵고, 불법 만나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게 깨달음 얻은 선지식을 만나는 게 더 어려운데, 내가 이 육신을 얻어서 이제 불법의 길에 들어서 가지고 깨달음을 얻었다는 선지식을 만나러 왔는데 내가 여기서 불구덩이로 몸을 던져버리면 그럼 법문은 누가 들어? 어떻게 깨칠 수 있지? 이런 의심이 든 거야. 혹시 이 사람은 마구니가 아닐까? 경전에 딱 이렇게 나와요. 혹시 이 선지식이라는 이 승열바라무는 악마가 아닐까? 의심이 들어. 그 마음이 오로랬던 선재동자도. 근데 그때 천상에서 법문이 들려와. 선재동자여, 의심하지 말아라. 어. 니는 절대 의심하지 말아라. 그분은 선지식이 맞다. 이렇게 소리가 들려요. 이렇게 이제 소리가 들린다 이 말은 자기가 마음을 고쳐먹었다는 그 마음의 과정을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마음을 고쳐먹고 칼산에 올라가가지고 뛰어내려. 그렇게 뛰어내렸을 때 지금 불구덩이에 던졌다. 내려가는 중간에 보살에 잘 머무는 삼매를 얻었고 몸이 불꽃에 닿자 보살의 고요하고 즐거운 신통삼매를 얻었다. 이런 내용이에요. 요거하고 아주 비슷한 스토리가 있는데 열반경에 보면은 설산동자의 스토리가 있어요. 들어보셨을 거야. 여러분 저 무슨 사십구제 지낼 때나 백중 때 제사 지낼 때 보면은 재행무상, 시생멸법, 생멸멸이, 적멸위락 이런 스님들이 염불하는 소리 들어보셨나? 우리 보살님은 기억나시죠? 네. 대답을 크게 해야 소리가 여기 들어가서 지금 들려. <laughs> 어. 설산동자가, 설산에서 수행하는 동자가 법을 구하려고 하, 이리저리 막 그 눈 덮인 산을 막 찾아다니는 거예요. 어. 눈 덮인 산을. 근데 그 동자의, 그 수행자의 마음이 정말 간절하고 수행자다운 모습에 천신이 감동을 한 거야. 그래가지고 한 말 툭 던져. 제행무상 시생멸법. 여러분 제행무상이라면 아시죠? 일체 모든 것들은 전부 다 항상함이 없다. 변하지 않는 건 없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다 변한다. 모든 것이 다 변하는 이것은 생멸법이다. 이렇게. 그리고 게송이 끝나버려. 그러니까 이 눈 덮인 산을 막 찾아다니다 헤매던 이 수행자가, 아, 왜 뒷구절이 안 나오지? <laughs> 뒤에 구절이 나와야 되는데? 어. 그 다음 막 찾는데 분명히 소리가 들리긴 들렸어. 그래서 제행무상 시생멸법 말하는데 그 다음 구절이 안 들려서. 그래서 막 또 도대체 누가 나에게 이런 법문을 했습니까? 도대체 그 다음 구절은 뭡니까? 라고 막 간절하게 이렇게 찾아. 그러니까 천신이 딱 나타나. 천신이 나타나는데 악마의 모습으로 나타나. 그래가지고 어, 내가 너한테 방금 얘기했던 제행무상 시생멸법이라고 얘기했던 게 바로 나다라고 이렇게 그 마구니의 모습으로 나타났다 그 말이에요. 어, 아주 험상궂은 곧 잡아먹게 생긴 그런 <laughs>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났어. 그래가지고 하는 말이, 내가 지금 엄청나게 배가 고픈데 네 몸을 나에게 준다면 내가 그 다음 구절을 일러줄게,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설산동자가 내가 약속 지킬 테니까 우선 뒷구절을 먼저 얘기해 주세요. 그럼 내가 당신한테 이 몸을 줄게요. 이렇게 얘기해. 그러니까 그 천신이 재행무상 시생멸법 그 다음 구절 생멸멸이 적멸위락이니라. 생멸은 이미 멸했다. 생멸이 이미 멸한 이 자리가 바로 적멸의 즐거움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 대개 사람들이 재행무상 시생멸법, 재행무상 이것은 모든 건 다 변한다. 이것은 생멸법이다. 요건 제대로 이렇게 푸는데, 그 다음 생멸멸이를 풀 때 생멸이 멸하고 나면 이렇게 풀어요. 대개 나 어디 번역본들 봐봐요. 생멸멸이라는 말을 생멸이 다 소멸되고 나면, 생멸이 멸이니까 생멸이 다 멸하고 나면 그 다음에 그, 그 다음에 그 고요함이 즐거움이다. 적멸의 즐거움이다. 이렇게 표현한다고 해석을 할 때. 근데 그렇게 풀면 안 돼. 그건 잘못된 해석이에요. 생멸멸이다 이 말은 이미 생멸이 멸했다 이 말이야. 지금 생멸이 있는데 지금 생멸하는 가운데 생멸이 있다가 다 이게 생멸을 멸해, 멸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적멸이 되는 게 아니고 생멸이 생멸인 채로 이미 생멸이 아니다 그 말이야. 이해돼요? 봐봐. 지금 생멸이야. 지금 생멸을 하고 있는 상태인 거야. 근데 이 생멸인 상태를 멸했어. 그러면 생멸인 상태는 멸하고 생멸인 상, 생멸인 상태가 멸한 그 상태는 다시 생한 거지.
내가 생멸을, 생멸은 건, 이거는 생멸, 생멸이 있는 거는 진실의 법이 아니잖아요. 진실한 게 아니잖아. 진리가 아니잖아요. 계속 생멸법 가운데 있으면은 이거는 참된 게 아니잖아요. 어? 그래서 생멸을 멸하게 되면 생멸이 멸한 상태는 다시 생길 거 아니야. 그럼 여전히 어떤 상태예요? 생멸은 멸했고 생멸이 멸한 그 상태는 생겼지. 그럼 여전히 어떤 상태냐고?
생의 상태.
생멸의 상태지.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재행무상, 모든 건 끊임없이 생겼다 사라졌다 생겼다 사라졌다 생겼다 사라졌다 하는 게 생멸, 생사, 생사, 거래, 생노병사, 성주, 괴공, 생주, 이멸, 이것이 계속 반복되는 게 생멸법이잖아요. 어? 근데 이 생멸이 멸하고 나면 그 다음에 즐거운 적멸의 즐거운 상태이다 이렇게 풀, 풀어버리면 여전히 뭐예요? 생멸은 뭐라고? 적멸은 생긴 거잖아요. 그럼 여전히 생멸의 과정에 있는 거잖아요. 생멸을 벗어난 거예요? 못 벗어난 거예요? 그 사람은 죽었다 깨어나도 못 벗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풀면 안 돼. 이렇게 풀면 안 될 뿐만 아니라 그것은 부처님의 불법에도 맞질 않아. 생멸은 이미 멸했어. 아까 처음에 내가 이 해탈문에 들었을 때 부처님이 여기 오시지도 않고 내가 내 몸이 거기에 가지도 않았다고 그랬잖아요. 온 적도 없고 간 적도 없어. 오고 감이 없어. 와도 온 적이 없고 가도 간 적이 없어. 다시 꿈속에서, 꿈속에서 수천리 수만리를 왔다 갔다 해도 나는 오고 가는 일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오고, 오고 가는 일이 없어. 꿈속에서 온갖 이 생멸법이 끊임없이 일어났다 사라졌다 일어났다 사라졌다 해도 그렇게 생멸하고, 생멸하고 뭔가 생사, 생멸하는 일이 본래 없었지요. 마찬가지 재행무상 시생멸법, 생멸멸이, 생멸이 이미 멸했어. 생멸이 이미 멸한 그 자리가 바로 적멸의 즐거움의 자리요. 그래서 재행무상한 그 자리가 그대로 적멸의 자리다. 지금 그 얘기, 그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풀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알면 돼. 내가 이 사구에 대한 설명을 한 거고. 그래가지고 재행무상 시생멸법, 생멸멸이 적멸이 이렇게 다 듣고 난 다음에 이, 이 설산동자가 바위에 새겼어. 재행무상 시생멸법, 생멸멸이 적멸이라고 바위에 새겨가지고 새겨서 자, 감사합니다. 내가 당신 덕분에 이 깨달음을 이뤘으니 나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라고. 그래서 바로 땅 떨어져 탁 뛰어내려. 뛰어내리니까 그 마구니로 나타났던 그 악마로 나타났던 그, 그분이 설산동자를 탁 받아줘. 여러분 저 절에 가면 벽화에 그런 그림들 보게 될 거예요. 나중에 한번 찾아봐 봐요. 받아줘. 그래가지고 설산 그 이 천신이 나타나가지고 사실은 제가 어 하늘에 이렇게 좋은 천신인데 선신이야, 선신, 선신인데 우리 수행자의 모습이 내가 감동받아가지고 당신이 얼마나 마음이 굳은지 굳센지 보려고 내가 일부러 이렇게 했었다. 근데 정말 훌륭하시군요 하면서 그대로 이렇게 이제 안전하게 내려드려요. 무슨 얘기냐? 여러분들이 불교를 믿을 것이냐? 불법을 따를 것이냐? 불교라고 하는 이 종교의 형태, 수천 년 흘러오면서, 흘러오면서 이렇게 형성되어 있던 종교의 모습, 여기에 매몰돼 가지고 부처님의 불법, 부처님의 가르침, 부처님의 진리, 이것은, 이것을 놓치고 있어버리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지금은 부처님이 살아생전에 부처님 제세시가 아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서 이런 불상도 만들고 저렇게 그림도 그리고 이렇게 설법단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지금 불교라고 하는 이런 형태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 있는데 그 내려오면서 이루어졌던 불교적 문화적인 형태들, 기도라고 하는 형태들, 이런 형태들이 많이 생겼을 거 아니에요. 그 당시 사람들의 괴로움을 달래주고 위로하고 위안하고 해야, 돼, 해야 될 일들이 있을 거니까. 근데 불법에 보면, 불법의 이치로 보면 그런 일들이 불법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일이 거의 다예요. 태반이에요. 과연 여러분이 이 법사의 법문을 믿을 수 있겠는가? 그렇게 불구덩이 속으로 뛰어내리고 눈 덮인 설산, 설산의 낭떠러지로 뛰어내리고 그런 믿음을 가지고 과연 여러분들이 이 불법의 세계로 성큼 뛰어들 수 있겠는가? 부처님이 여기 오시지도 않고 내가 거기 가지도 않고 거래하는 일도 없고 모든 부처님은, 모든 부처님과 나는 저렇게 꿈과 같고 그림자 같고 환상과 같고 메아리 같다고 하는 이 사실에 여러분들이 이 불법 대로 풍덩 뛰어들 수 있겠는가 말이야. 나를 따라서 뛰어들 수 있겠어요? 고개를 설설설 해버리네.
쉽지 않죠.
쉽지 않아? 그 승열바라문의 선제, 승열바라문이 불구덩이 속으로 뛰어내리라고 할 때 선제동자가 쉬웠겠어요? 그 설산동자가 낭떠러지 그 산 수천 길 되는 낭떠러지로 뛰어, 뛰어내리라고 할 때 그게 쉬웠겠어요?
둘 다 죽는 거잖아. 불구덩이에 뛰어들어도 죽는 거고 설산 낭, 수천길 낭떠러지로 뛰어내려도 죽는 거잖아요. 이 몸 받기도 어렵고 이렇게 불법 만나기도 어렵고 불법 만나서 이렇게 귀한 법문 듣는 것도 어려운데 내가 그렇게 뛰어들면은 죽을 텐데 그 죽음의 길로 과연 여러분들이 나를 따라 들어올 수 있겠느냐 말이에요. 고개를 설레설레하고 못 들어오면 여러분들은 영원히 그냥 그 자리에 그렇게 중생들의 세계에 그냥 머물러 있는 거예요. 정말 지금 있는 자리에서 과감하게 뛰어들 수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그래서 일부러 선재동자와 설산동자를 일부러 얘기를 지금 꺼낸 거예요. 그 어려움, 의심이 들어. 선지식에 대한 의심이 들어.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내 법문에 대해 의심이 들 수가 없어. 왜? 나는 경전의 말씀을 지금 일부러 보여준 거거든. 경전에서 수도 없이 초기 경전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대승경전에까지 한결같이 전부 다 일체 인연으로 말미암아 있는 것은 나를 포함해서, 나를 포함해서 일체 이런 육근, 육경, 육식 이런 뭐 일체 삼천 대천 세계 모든 것들이 다 인연으로 말미암아 있는 거기 때문에 인연으로 말미암아 있는 것은 물거품 같고 환과 같고 그림자 같고 메아리 같고 파초와 같다고 부처님께서 정말 입에서 단내가 나도록 수도 없이 말씀하신 거거든. 어? 이 가르침에 좋아. 요런 세계에 풍덩 뛰어들지 못하면 요런 가르침에라도 믿음, 가르침에 믿으려는 마음이라도 내야 될 거 아니에요. 어?
마음은 있죠. 스님 마음은 있죠.
마음은 있어요? 천만 다행이에요. 음. 그걸 궁구해 보려는, 그걸 받아들여 보려는 생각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법문 듣고, 이렇게 법문 듣고 넘어가 버리면 안 된다. 오늘이 이월 일일이어서 내가 일부러 지금 좀 목소리 높여서 얘기하고 있어요. 올해가 시작되는데 벌써 한 달이 가버렸잖아요. 시시이하야 속경 월해하고 월월이하야 속경 시시각각 매 초가 째깍째깍 째깍 이렇게 가가지고 하루가 금방 가버리고 하루하루가 금방 해서 일 년이 금방 가버리고 연년, 연년이 금방 가서 잠도 사문이라고 그랬어. 금방 죽음의 문턱에 이르게 돼버려. 우리의 삶이라는 게. 아, 진짜 인생 짧잖아요. 살아보시니까. 어, 눈 깜짝할 사이에, 아, 옛날 어른들이 정말 일장, 일장춘몽이라 했던 이유를 알겠구나. 이제야. 젊을 때는 진짜 도저히 생각이 못했는데 정말 일장춘몽이었구나. 음, 일장춘몽, 한여름, 한여름밤의 꿈. 왜 이런 말들이 나왔는지 이제 이해가 되시잖아요. 진리를 보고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어.
정말 불교라고 하는 이런 그 종교적 형태 말고 불법 말이에요. 부처님이 진짜로 우리에게 해주고 싶었던 말씀, 부처님이 진리를 우리에게 들려주고자 했던 사십 도를 육박하는 그 더운 인도 땅에서 우리에게 진정으로 전해주고자 했던 그 진리 말이에요. 어, 그걸 좀 깊이 생각하고, 그래, 내 기꺼이, 내 기꺼이 뛰어내리겠습니다. 내가 진리를 위해서라면, 내 깨달음을 위해서라면, 어, 내 수억 겁 동안 지어왔던 중생의 이 족쇄로부터, 중생이 수갑 찬 이 수갑으로부터 벗어날, 벗어날 수 있다면 내 기꺼이 당신을 따라서 내 몸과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지심 김영래 하겠습니다. 지심 김영래, 내 몸과 목숨을 기꺼이 던지겠습니다라는 이런 마음이 없고서야 어떻게 부처님의 그 위대한 법을 받아 간직할 수가 있겠어요. 어, 그냥 선선한 표정으로 그냥 대충 대충 말이에요. 선선하게 뜨직하게 한 발짝 이렇게 떨어져서 이렇게 보면은 절대 이 세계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절대 부처님 세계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정말 진지하고 오로라고 그 불구덩이 속에, 불구덩이 속에 내가 기, 기꺼이, 그것도 기꺼이야. 잠깐 의심의 마음이 났더라도 의심의 마음을 딱 접고 믿음으로 충만해서 정말 기꺼이 뛰어내리는, 설산에서도 기꺼이 뛰어내리는, 어, 저 동해바다에 말이요, 홍련암, 홍련암에서 동해바다로 기꺼이 팍 뛰어내리는, 그래서 나라고 하는 이런, 나라고 하는 이 사대육신이 나라고 하는 이런 의식으로부터 나를 팍 죽여버리는, 그렇게 기꺼이 뛰어내리는 그런 불자의 용맹, 용맹심이 필요한 때이다. 어. 그런 굳건한 믿음과 용맹심으로 여러분들이 불법을, 불법을 간직하는 그런 큰 법기가 되기를, 큰 그런 말이에요. 그릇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저 맨 밑에 줄에 이제 더 중요한 말이 있는데, 나는 이렇게 알고 이렇게 배우는 부처님이 모두 제 마음으로 말미암은 줄을 생각하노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뭔 말이냐? 부처님이건 중생이건 삼천 대천 세계건 산하대지건 산하대지 그, 그 가운데 살고 있는 이런 일체 모든 중생들, 온갖 생명체들, 온갖 존재들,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부처가 됐건 해탈이 됐건 깨달음이 됐건 열반이 됐건 진리가 됐건 뭐가 됐건 간에 또 그 반대에 뭐 중생, 미혹함, 어리석음, 무슨 뭐 타락함, 무슨 지옥, 천상 지옥 이런 일체 모든 것들이 전부 다 뭘로 됐다고? 뭘로 됐어? 아, 좀 도와줘봐. 뭘로 됐어요? 제 마음으로 된 줄 알아. 그런 일체 모든 것들이 전부 다 지 마음으로 그려내서 지금 그렇게 된 줄을 생각한다. 전부 다 내 마음으로 말미암아 전부 다 일어나는 거예요. 내 마음으로 말미암아. 근데 아까 위에 뭐라고 그랬어? 모든 부처님이나 내 마음이 꿈과 같고 환과 같고 그림자 같고 물거품 같고 환상과 같다고 그랬잖아요. 어? 지금 환상과 같은 그림자 같은 마음으로 가, 마음을 가지고 그림자 같은 이런 세계를 펼쳐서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이게 믿겨지냐 이 말이요. 그림자 같은 마음을 가지고 그림자 같은 걸 그려내서 부처님이라고 법당이라고 나라고 이 세계라고 이렇게 지어내고 살고 있는 거라고. 이게 안 믿겨지면 나를 따라서 동해바다에 풍덩 떨어질 각오를 하고 따라 들어오시라고. 여러분 일상이 늘 평안하고 안온하길 축원드립니다.